배당으로 연금을 만드는 배당연금술사입니다. 매년 1월이 되면 각종 경제신문마다 주요 증권사의 한 해 시장 전망이 실리곤 합니다. 올해 1월 1일자 뉴스에도 어김없이 시장 전망이 실렸죠. 극단적 저평가 코스피 최고 2850에서 3200까지 갈 것. 미국 S&P500 올해 10% 더 뛴다. 새해 초부터 투자자들의 가슴을 상당히 설레게 만드는 기사들이 등장했습니다. 실제로 2000년 이후 코스피 지수를 잘 살펴보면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2년 이상 연속적으로 하락한 사례를 쉽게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작년엔 국내 증시가 좋지 않았으니 올해는 반대로 괜찮을 수 있겠다는 말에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S&P 500은 몇몇 해를 제외하곤 언제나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으니 그 추세가 웬만해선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란 의견에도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결국 상승이든 하락이든 투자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대로 이유를 갖다 붙이면 어떻게든 그럴싸한 논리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수치로 증명해 나가는 자료는 투자자들이 쉽게 신뢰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증권사에서 발행되는 자료 중 상당수는 숫자가 가득 담겨 있음에도 불구하고 객관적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해관계에 얽혀 있기 때문이죠. 재밌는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 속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표는 금융투자협회에 공시된 증권사별 리포트 투자등급 비율이라는 자료입니다. 국내에 있는 48개 증권사에서 지난 1년간 제시한 리포트 중 매수, 보유, 매도 중 어떤 의견을 제시했는지를 각각 비율로 나타낸 자료죠. 1월 초라 아직 4분기 공시를 올리지 않은 증권사들이 있어서 3분기 자료와 4분기 자료가 섞여 있는 점 양해 바랍니다. 원래 공시자료는 가나다 순으로 분류되어 있는데 보다 의미 있는 분석을 위해 저는 국내 증권사와 외국계 증권사로 나누어서 분류해봤습니다. 표에서 주황색으로 표시한 부분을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2024년 국내 시장이 완전히 엉망이었음에도 국내 증권사 중 매도 의견을 1% 이상의 비율로 제시한 증권사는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평균 90% 이상의 비율로 국내 종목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했죠. 매도 추천 의견이 0개인 증권사가 대부분입니다. 이번엔 표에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을 볼까요? 그나마 메릴린치 증권, 골드만삭스 증권과 같은 15개 외국계 증권사는 평균 10% 정도의 매도 리포트를 제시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 증권사의 경우 국내 기업 눈치를 보지 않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리포트를 발행하기 어려운 상황이란 걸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 각자 나름대로 사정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제 의견을 제시하진 않겠습니다. 애널리스트 분들께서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분석해주신 내용들은 정보를 얻기 힘든 개인 투자자들에게 정말 소중한 참고자료가 됩니다. 따라서 분석 자료에 담긴 좋은 정보는 투자에 참고하되 주관이 개입된 증권사의 목표 주가와 매수 매도 의견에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지나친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내든 해외든 금융투자회사 그리고 투자자의 자본이 필요한 기업들은 투자자들이 자본시장으로 더 많이 유입되길 희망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부정적인 내용보단 희망적인 메시지를 강조해서 던지는 편이 기업과 금융회사 모두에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하지만 화면 속 자료처럼 객관성을 잃고 한쪽으로 지나치게 치우친 의견만 가득하다면 그 피해는 결국 투자자들이 떠안게 됩니다. 중립성을 잃고 매수 의견만 가득하다는 것 그 자체가 국내 자본시장이 아직 선진화되지 않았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보 그 자체에 담긴 내용의 진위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우리에게 그 정보를 전달한 사람들의 생각과 의도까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2년 1월 2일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S&P 500 최고 5300대 진입 가능, 변동성은 클 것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당시 S&P 500 지수는 4800 근처였으니 10% 정도의 상승을 기대한다는 내용이었죠. 화면 속 자료를 보면 월가를 대표하는 투자은행과 증권사들이 대부분 4800 이상을 전망치로 제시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0년 4월부터 2021년 말까지 엄청난 상승이 이어졌기 때문에 2022년에도 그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지수가 너무 가파르게 올랐다는 우려도 있었지만 다수의 의견에 묻히던 상황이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2022년의 S&P 500 지수는 모두의 예상을 벗어나 3900 아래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의 전망은 어디까지나 전망일 뿐이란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미국 주식은 언제나 우상향이라는 믿음이 모든 투자자들의 가슴 속에 확고하게 자리 잡혀 갈 때쯤 그 믿음을 흔드는 사건이 예기치 않게 찾아오곤 합니다. 시간 지평을 넓혀 길게 보면 우상향이지만 구간 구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헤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골짜기를 지나야 할 때도 많았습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미국 시장과 미국 기업에 대한 확신이 큰 투자자들이 넘쳐날 땐 그들 틈에 섞여 지나친 확신과 믿음으로 투자를 과감히 진행해 나가기보단 조금은 담담한 마음으로 더 먼 곳을 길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슈어디비던드라는 사이트에서 메일을 한 통 받았는데 첫 문장이 좋은 아침입니다. S&P 500은 과대평가되었습니다 였습니다. 굿모닝과 전혀 어울리지 않게 S&P 500이 과대평가되었다는 찝찝한 이야기를 남긴 것이죠. 앞서 정보 그 자체에 담긴 내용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에게 그 정보를 전달한 사람의 생각과 의도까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슈어디비던드에서 투자자들에게 이 정보를 제공한 이유부터 간단히 살펴보죠. 분명 숨겨진 의도가 있을 겁니다. 메일이 꽤 긴데 문장 순서를 바꿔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메일 중간중간에 이런 문장들이 보입니다. valuation이 높다고 해서 매수할 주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높은 주식시장 수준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된 가격으로 거래되는 고품질 배당 성장주가 있습니다. 슈어디비던드 뉴스레터를 구독하세요. S&P 500이 과대평가되었다는 문장으로 불안감을 자극한 후 여전히 저평가된 배당 종목들을 소개하며 그 해결 방안을 슈어디비던드에서 찾게 하는 일종의 마케팅 메일이란 걸 확인했습니다. 정보 제공자의 숨겨진 의도를 파악했으니 필요 이상의 불안감은 잠시 접어두고 이제부터 우린 팩트만 체크해 볼 겁니다. 닷컴 버블 직전이었던 1999년 S&P 500의 PER은 43배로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현재는 닷컴 버블 이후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인 37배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슈어디비던드에서 제공한 자료 말고 몇 개의 자료를 더 살펴보죠. 심플리 월스트릿이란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각 국가별, 산업별 valuation 자료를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속 자료를 함께 볼까요? 미국 시장 전체 산업을 놓고 본다면 지난 10년 평균 PER은 28.3입니다. 현재 PER은 31.8이죠. 2021년 양적 완화로 전 세계 증시가 과열될 때 54.1배까지 올랐던 걸 감안한다면 현재의 상황은 그리 심각한 수준까지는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산업을 기준으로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기술주만 따로 떼어놓고 살펴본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미국 테크주의 10년 평균 PER은 32.8배지만 현재는 무려 49.8배까지 치솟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테크주만 놓고 본다면 앞서 언급했던 2021년보다 더 고평가된 상황이죠. 실제로 2023년과 2024년에 몇몇 빅테크 종목이 미국 지수를 강제로 견인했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지수는 신고가 행진을 거듭했지만 모든 투자자들이 다 함께 웃었던 건 아니었단 걸 기억해야 합니다. 팩트만 놓고 본다면 평균치를 넘어 과대평가된 상황 이후엔 언제나 큰 조정이 찾아왔고 평균치를 밑도는 과소평가된 상황 이후엔 어김없이 큰 반등이 찾아왔었죠. 예를 들어 2022년엔 테크 섹터 기준이든 전체 산업 기준이든 상관없이 평균치인 주황색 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과소평가 상태였습니다. 만약 이런 때에 과감히 투자했다면 2023, 2024년 상승 흐름에 안전하게 올라탈 수 있었죠. 현재 테크주는 평균치인 주황색 선을 한참 넘어서 있습니다. S&P 500이 과대평가 구간에 진입했다는 슈어디비던드의 주장을 그저 상술로 치부하고 넘기기엔 찝찝한 마음이 가시질 않습니다. 현재 테크주의 valuation 그래프를 살펴보면 overvalue된 상태인 건 분명해 보입니다. 물론 놀랄만한 실적 개선이 당분간 지속된다면 고평가에서 벗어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생각해 봐야겠죠. 모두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실적 서프라이즈가 서서히 어긋나기 시작한다면 그동안 기대감을 안고 크게 뛰어 올랐던 테크 종목들의 주가가 힘없이 무너져 내릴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가가 기대 이상으로 크게 오른 종목에 뒤늦게라도 올라타 보려는 시도를 조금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용기 있게 먼저 올라탄 사람들의 보유 영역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탐내고 싶진 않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배당 ETF와 개별 성장주, 레버리지 ETF를 고르게 함께 늘려가는 전략을 활용해 왔었는데 올해는 조금 수비적으로 배당 ETF 수량을 늘리는 것에 조금 더 집중해 보려 합니다. 자산을 빠르게 늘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크게 잃지 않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시기에 무리해서 성장에 베팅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올해는 배당연금을 늘려가는 것에 최대한 집중할 계획입니다. 제 예상을 뒤엎고 큰 상승이 오더라도 제 입장에선 크게 나쁠 게 없습니다. 만약 예상보다 큰 하락이 찾아온다면 그땐 수비적으로 대응한 투자자들에게 다시 한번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될 겁니다. 모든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꾸준히 배당연금을 늘려가다가 앞으로 찾아올 수많은 기회 중 한두 번의 완벽한 기회만 잘 살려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2025년 1월 첫째 주 기준 배당 ETF 보유 현황입니다. ISA 계좌엔 고배당 covered call ETF인 타미당 2호와 코미당 covered call이 담겨 있습니다. 참고로 국내 개별 종목도 한 개 담겨 있는데 종목 추천으로 오해받고 싶지 않아 종목명은 블라인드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계좌엔 배당성장 ETF인 솔미당, 타미당, 그리고 환헤지를 목표로 하는 솔미당 H가 함께 담겨있죠. 환율이 1450원을 넘어서는 부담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환율 부담 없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수량을 늘려가고 싶어서 최근엔 환헤지 상품인 솔미당 H를 중심으로 모아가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면 알 수 있듯 비슷한 시기에 투자했던 세 상품 중 환노출 상품인 솔미당과 타미당은 모두 20% 정도 상승한 반면 환헤지 상품인 솔미당 H는 환율 상승의 덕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8% 정도밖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환율 하락의 시기에 손해도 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만일을 대비해서 저는 함께 모아가고 있습니다. 환율이 향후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정확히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에 조금씩 대비하는 것이죠. 전체 비중으로 봤을 때 환노출 비중이 훨씬 더 크지만 환헤지를 조금이라도 걸어둠으로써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에도 멘탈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단기간에 대박을 내는 것보다 오랜 시간에 걸쳐 단계별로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걸 훨씬 더 선호합니다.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을 성취감으로 지워나가기 위함입니다. 2025년 1월 초 제 계좌로 입금된 총 배당연금은 66만 194원입니다. 우선 타미당 2호 5039주를 보유하게 되면서 48만 3,744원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삼성자산운용의 커버드콜 ETF인 코미당 커버드콜 300주로부터 3만 1,800원을 받았습니다. 저는 타미당 2호와 코미당 커버드콜 이렇게 두 개의 커버드콜 상품을 직접 함께 보유하면서 성과를 비교해보고 있습니다. 두 상품 다 보유해본 입장으로서 배당금만 놓고 본다면 코미당 커버드콜이 조금 더 좋아 보이지만 주가의 움직임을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비교해봤을 땐 타미당 2호가 현재까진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코미당 커버드콜은 비교용으로 300주만 보유하고 있을 뿐 더 이상 수량을 늘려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그리고 솔미당 1300주로부터 45,500원, 솔미당 H 1450주로부터 47,850원, 타미당 1350주로부터 51,300원, 이렇게 해서 2025년 1월 초에 제가 받게 된 총 배당연금은 66만원 정도가 됩니다. 아내의 계좌에 입금된 배당연금도 함께 살펴보죠. 먼저 미국 제약주 머크 23주로부터 들어온 배당금 23,251원, 에미당 600주로부터 27,000원, 솔미당 600주로부터 21,000원, 솔미당 H 50주로부터 1,650원, 타미당 600주로부터 22,800원, 타미당 2호 2160주로부터 207,360원, 코미당 122주로부터 12,932원, 이렇게 해서 총 31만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2025년 들어 아내와 제 계좌에 처음으로 입금된 배당연금은 97만원 정도입니다. 월 100만원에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이죠. 아내와 열심히 월 100만원을 넘기는 것을 목표로 1월 달에도 부지런히 수량을 늘려가 볼 생각입니다. 설령 S&P 500이 과대평가 구간에 접어들었다 할지라도 그 사실이 제 배당연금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합니다. 2025년 주가 하락을 두려워하며 겁을 먹고 수량을 줄여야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주가가 빠지면 더 많은 수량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배당 투자자 입장에선 오히려 기회일 수 있습니다. 저는 2023년과 2024년에 SCHD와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환율이 올라 부담스러운 상황에 주가까지 크게 올랐다면 매달 적립식으로 수량을 늘려가기가 지금보다 훨씬 더 힘들었을 겁니다. 수량을 아직 한참 더 늘려가야 하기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목표 수량을 원 없이 다 채웠을 때 그때 주가가 올라주길 바랍니다. 드디어 2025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는 배당연금 늘리기에 집중하기로 마음먹은 만큼 배당금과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기록해 나갈 생각입니다. 저는 1월부터 제 개인 블로그에 저와 아내의 연초 보유 종목과 보유 수량, 금융자산 규모를 모두 상세하게 기록해 둘 겁니다. 그리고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들도 종류별로 상세히 기록해 나가보려 합니다. 이렇게 1년 동안 데이터를 쌓은 후 2025년 말에 1년 투자 성과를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분명한 건 배당금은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역성장도 없습니다. 한동안 바쁘단 핑계로 운동을 멀리 했었는데 당장 내일부턴 운동도 다시 시작해보려 합니다. 배당 부자가 되려면 장수는 필수이기 때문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건강관리 해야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도 새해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 계획을 주절주절 말씀드려봤습니다. 2025년 계획하고 목표한 모든 것들을 하나씩 이루어 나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